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제 배운 것 이어서 모터를 활용한 발명품 설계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주변에서 모터를 사용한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가 있어요. 어, 대표적인 게 선풍기가 있겠죠. 근데 생각보다 선풍기 이외에도 어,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합시다. 선생님께서 지금 주소 써놓은 거 보이죠? 네, 이 주소로 접속을 해서 주변에서 사용되는 모터를 사용한 제품들을 찾아서 입력을 해주세요. 주소를 치기 힘든 친구들은 이 학습터에 선생님이 영상 밑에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클릭해서 바로 들어가서 어, 입력을 해도 됩니다. 어, 입력을 할 때는 모터를 사용하는 어, 목적, 그러니까 모터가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모터들이 사용되는지 이런 것들도 조사하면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좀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잠시 입력할 시간을 드릴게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입력을 해봅시다. 모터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물론 더 많은 종류가 있지만 어, 계속 도는 모터와 우리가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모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도는 모터, 한 방향으로 계속 회전하는 모터를 우리는 디씨 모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각도를 조절해서 회전시킬 수 있는 모터를 서보 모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모터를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볼 거고요. 어, 서보 모터도 삼백육십 도 다 각을 조절할 수 있는 모터가 있고, 이게 일부 각만 조절할 수 있는 모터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한테 제공된 모터는 지금 백팔십 도만 회전이 가능한 서보 모터입니다. 자, 그럼 서보 모터 블럭부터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준비물을 이렇게 챙겨주세요. 초코파이 보드, 그 다음에 파란색 서보 모터 블록, 서보 모터, 그 다음에 알제이 케이블, 이렇게만 준비가 되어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서보 모터 블럭을 보면 일, 이, 삼, 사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꼽는 포트 슬롯이 네 개가 있어요. 여기서 일 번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슬롯이 네 개가 있다는 얘기는 서보 모터를 네 개까지 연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지금 여러분들은 한 개를 가지고 있으니까 일 번 포트에 꽂아줍니다. 자, 정리하자면 초코파이 보드 일 번 포트, 그 다음에 서보 모터 블럭의 일 번 포트에 서보 모터를 입력을 합니다. 지금 그림과 같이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해 놓고요. 자, 준비됐죠? 자, 먼저 알제이 케이블을 이 서보 모터 블럭 육 핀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요. 자, 꽂은 다음에는 초코파이 보드 일 번 포트 일 번 슬롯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자, 그 다음에는 서보 모터의 연결 부위, 서보 모터에 보면 일 번이라고 써있죠. 자, 일 번 포트에 일 번 슬롯에 꽂아줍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서보 모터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워볼 건데요. 자, 서보 모터는 아까 설명했듯이 각도를 제어할 수 있는 모터입니다. 네, 각도를 제어할 수 있다. 다음에서 우리 다시 말해서 우리가 원하는 각도만큼 회전을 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런 서보 모터를 활용한 제품들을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그렇죠. 우리 아파트나 어떤 건물 들어갈 때, 어, 주차장 입구에 세워져 있는 그 차단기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엔트리로 어떻게 이걸 제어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엔트리 열었고요. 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기본적인 건 지워주시고 시작하기 버튼만 남겨놓습니다. 블럭을 좀 크게 만들게요. 자, 우리가 모터를 이제 회전을 시킬 건데 중요한, 중요한 게 한 가지 우리가 빼먹은 게 있습니다. 자, 모터가 회전이 되, 되는지 알려면 뭐 프로펠러나 막대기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모터가 회전을 한다 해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얼마나 돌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 초코파이 보드 박스 상자에 보면 서보 모터 옆에 이렇게 조그만 비닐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 비닐 안에 플라스틱 막대 같은 게 여러 개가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튀어나온 막대가 있습니다. 네, 요거를 이 서보 모터 하얀 부분에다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네, 나사가 있는데 나사로는 고정시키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아직 저희가 요 각도를 이제 어디가 영 도인지를 알아야 되겠지, 그죠? 그래서 영 도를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옮겨줄 겁니다. 자, 이제 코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맨 마지막에 있죠? 포트 일의 서보 모터 일 번 구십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거를 영 도로 바꿔줄게요.
자, 영 도입니다. 영 도. 왜냐면 영 도 위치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시작을 누르면, 아, 여기가 영 도였어요. 그죠? 그죠? 지금 여기 방향이 영 도예요. 그러면 구십 도 한번 해볼까요? 구십 도. 네, 이만큼이 구십 도네요. 어, 지금 어느 정도 잘 낀 것 같은데, 어, 조금 삐뚤어진 것 같아서 영 도를 다시 맞추고 체크해 보겠습니다. 영 도. 네, 여기가 영 도네요. 그러면 요거를 살짝 빼서 지금 영 도 상태에서 이렇게 수평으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보기가 좋죠? 다시 구십 도로 한번 해볼게요. 네, 구십 도 됐죠? 자, 백팔십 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팔십 도 하고 실행. 네, 됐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이 초코파이 보드에 들어있는 서보 모터의, 어, 가동 범위가 백팔십 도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 모델은 지금 선생님이 확인해 보니까 백칠십 도까지 적용이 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최대 영 도, 최소 영 도에서 백칠십 도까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칠십 도는 이 상태, 영 도일 때는 이 상태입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직접 차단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단기를 만들 때 일일이 이거를 실행할 필요가 없이 키보드로 제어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키보드의 화살표 위 버튼을 누르면 차단기가 열리고 아래 버튼을 누르면 닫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영 도 상태입니다. 영 도 상태에서 선생님이 이거를 구십 도로 올리면 차단기가 이게 올라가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키보드 윗방향을 눌렀을 때, 윗 화살표를 눌렀을 때 각도를 몇 도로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구십 도로 하고 아래 방향을 눌렀을 때는 영 도로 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방법은. 자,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구십 도 상태죠. 자, 처음 시작했을 때는 서보 모터는 항상 닫혀 있어야겠죠. 그죠? 차단기가 닫혀 있어야겠죠. 그래서 영 도로 해놓습니다. 다음에 시작, 시작, 시작에서 두 번째 Q키를 눌렀을 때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이걸 가져오세요. 두 개를 가져옵니다. 자, 키는 우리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이 Q로 되어 있지만 여기를 눌러서 자, 위쪽 화살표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거는 아래쪽 화살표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위쪽 화살표가 선택이 되면 서보 모터는 어떻게 돼야 되죠? 아까 말한 대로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하드웨어, 하드웨어 카테고리에서 맨 밑에서 두 번째 서보 모터를 가지고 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포트나 예를 들어 초코파이 보드에 연결된 포트나 서보 모터를 몇 번에 꼈는지를 확인을 잘 안하고 하면 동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초코파이 보드 일 포트에 서보 모터 블럭을 연결했고 서보 모터 블럭 일 번에 서보 모터를 연결했습니다. 자, 그다음에 요거를 코드 복사해서 똑같이 붙여 넣되 이번엔 영 도가 됩니다. 쉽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차단기는 닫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영 도, 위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는 서보 모터는 열려야 됩니다. 따라서 구십 도, 아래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는 영 도가 되겠죠? 네. 그러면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실행. 네, 방금 보였죠? 처음 시작을 하니까 이렇게 차단기가 지금 닫힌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선생님이 키보드로 위에를 눌러볼게요. 네, 차단기가 열렸습니다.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볼게요. 차단기가 닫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플라스틱에다 긴 빨대를 테이프 같은 걸로 붙여서 실제 차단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됐죠? 자, 이것만 하면 좀 밋밋하죠? 네, 그래서 우리 차단기가 열렸다 안 열렸다를 불빛으로도 표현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앞에서 배운 거를 활용할 수 있겠죠. 바로 엘이디 블럭을 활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엘이디 블럭 하나, 알제이 케이블 하나, 엘이디 블럭 하나, 아, 엘이디 하나, 그 다음에 삼 핀 케이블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알제이 케이블을 하나 더 추가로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블럭 하나 더 추가, 엘이디 추가, 삼 핀 케이블 추가입니다. 자, 초코파이 보드는 여기 있죠. 자, 서보 모터 잠시 내려놓고 우리는 엘이디 블럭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엘이디 블럭 기억나죠? 자, 끼고 항상 in 방향에 케이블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네, in 방향으로. 그 다음에 엘이디 블록에 연결합니다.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알제이 케이블은 우리 사 번에 연결해 줄게요. 사 번. 네, 사 번. 네, 선 정리가 완료가 됐고요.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일 번 포트에는 서보 모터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화살표 위에 방향을 눌렀을 때는 열리고 아래 방향을 눌렀을 때는 닫히게 해놨어요. 그 각도는 닫혔을 때 영 도, 올렸을 때 구십 도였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차단기가 열리지 않았을 때는 빨간색 표시를 하겠다. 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코드를 다시 짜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평소에 이제 닫혀 있잖아요. 닫혀 있으면 아까 빨간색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뒤에서 네 번째 엘이디 블록을 가지고 와서 붙여줍니다. 네, 엘이디 일에 알지비, 빨간색은 R이죠. 우리 이백오십오 입력합니다. 최대값이었죠. 자, 그 다음에 복사를 해서 자, 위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는 열렸기 때문에 우리는 초록색 불만 들어오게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닫혔을 때는 빨간색 불이 다시 들어오게 하겠죠. 자, 차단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자, 두 가지 선생님이 동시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실행을 했을 때 네, 처음엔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빛이 나죠. 이렇게 앞에 붙여놓으면 이제 경고를 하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 선생님이 화살표를 위, 위쪽 방향을 눌렀을 때 네, 열리면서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다시 내리면 닫히게 되겠죠. 올렸다가 내렸다가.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서보 모터 블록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제품이 있는지 한번 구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디씨 모터 블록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